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속도가 느려 답답하신 분들은 1.5배속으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옛날에 핫썰을 보는 듯한 호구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호구. 제목 소개팅 어플 만남 후기 신종 여자 거지 출현. 제 나이 33살 남자고요. 저랑 똑같은 피해자가 나오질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최대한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음슴체로 쓰겠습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어플로 연결 대화를 주고받다가 여자 쪽에서 먼저 보자는 말이 나왔고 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만나기 직전에 갑자기 회를 먹자고 제안을 하길래 뭐 별 생각 없이 오케이 했죠. 그래서 회 어디가 좋을까 하고 제 나름 음식점을 열심히 찾는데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며 어디 어디를 말을 해주는 겁니다. 뭐 이번에도 역시나 별 생각 없이 오케이 거기서 보기로 했죠. 이자카야 술집이었는데 제가 먼저 도착을 했고 그렇게 자리를 맡고 기다렸어요. 이 여자는 한 20분 정도 늦게 들어왔는데 그런데 뭐 이 날이 또 금요일이고 또 퇴근 시간이라 뭐 그러려니 하면서 이해를 했죠. 기분 나쁘지 않았어요. 간단한 인사를 주고받은 후 메뉴판을 보는데 이 여자가 대뜸 이 가게에서 가장 비싼 모듬 스페셜을 시키자고 하는 겁니다. 딱 봐도 한 4인분 정도의 양이었어요. 되게 비쌌고. 그리고 술도 소주가 아니라 35,000원짜리 사케를 시키자고 하는데 너무 당당하게 이거 시키자고 해가지고 얼떨결에 오케이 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 여기까지는 제가 쏠 마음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예쁜 얼굴 절대 아니에요. 그냥 평범 그 자체입니다. 그냥 첫 만남이고 그래서 제가 쏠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여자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를 해보니 성격이 좀 까칠합니다. 아니 사이코 같아요. 뭐 대충 뭐 나이는 30살이고 판교 쪽에 IT 회사에 다닌다고 하는데 이 여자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그 미침이 뿜뿜해요. 뿜뿜. 특히 별로 민감한 질문도 아닌데 완전 기분 나쁘다라며 초면에 대놓고 성질을 내요. 거기다가 계산이 안 나오는 그 두뇌 회전까지. 예를 들어 지가 먼저 저한테 어떤 업무 하시는지 회사는 어디에 있어요? 이런 걸 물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아, 예, 저희 회사는 어디 어디에 있고 저는 무슨 무슨 과에서 뭐뭐뭐뭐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난 후 그냥 지랑 똑같이 그럼 땡땡씨는 어떤 업무를 하십니까? 라고 물으니 회사 밖에서 왜 회사 얘기를 해요? 기분 나쁘게 <laughs> 이러면서 성질을 내는데 당황하죠. 저는 미친 것 같았어요.
그런데 뭐 어쩝니까? 여기서 같이 싸울 수도 없는 거고 얼른 사과하고 화제를 딴 데로 돌리곤 했는데, 문제는 이거 한 번만 그런 거라면 아, 이 여자는 회사 얘기하는 걸 싫어하나 보다 하고 뭐 제 나름 이해라도 해보겠는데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그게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본인의 신상과 관련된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대놓고 사람을 무안을 주는데, 아니 그러면 너도 묻지를 마 이년아. 어이씨 또라이 같은 게 왜 쳐물어 너는. 왜 물어 왜 물어. 아무튼 주문한 음식들 슬슬 나오는데 회는 나오자마자 미친 듯이 다 쳐드셨어요. 특히 전복, 성게알 이런 거는 그냥 지 혼자 다 처먹습니다. 그러다가 삶은 문어 한 조각을 저한테 내밀길래 어? 혹시 이건 안 좋아하세요? 하고 물으니 완전 해맑게 웃으면서 네, 저는 문어 싫어요. 히히 이지랄. <laughs> 그러다 중간에 제가 잠깐 화장실을 다녀왔는데요. 그 사이에 종류별로 나온 회를 다 처먹었어요. 물론 안주라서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종류별로 너댓점은 충분히 됐는데 그걸 지 혼자 다 싹쓸이 해가지고 쓸어 담아 먹은 겁니다. 이야, 그 다음엔 꼬치 종류가 나왔는데요. 역시나 이것도 맛있는 거 위주로 완전 빠르게 처묵처묵 다 처먹어요. 대화도 없어요. 끝으로 탕이랑 뭐 이것저것 대충 나왔는데 이땐 지도 배때지가 많이 불렀는지 탕 국물이 정말 맛있네요. 이거라도 많이 드세요. <laughs> 일단 뭐 지 혼자 처먹는 걸 떠나서 이 여자 성격 자체가 저는 마음에 안 들었어요. 1분 1초라도 빨리 헤어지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생겼고, 그와 동시에 제가 처음에 마음 먹었던 거, 내가 쏴야지 했던 그런 마음도 싹 사라졌습니다. 그냥 싸그리 사라지는 거야. 쏘기 싫어. 그래서 뭐 대충 마무리하고 슬슬 일어나려고 하는데 이 여자가 갑자기 칵테일 같은 술을 한 잔 시켜 먹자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그냥 오케이 하고 시켰죠. 뭐 어차피 내가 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편안하게 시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즈음부터 뭐 시큰둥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뭐 활발해지고 막 애교도 떨고 아무튼 말이 좀 많아지더군요. 대뜸 사진들을 막 보여주면서 본인이 미식가라고 자랑을 합니다. 특히 청담동에 있는 맛집들을 주로 많이 다니는데 우리 다음에 여기에 가요 이러면서 사진 한 장을 보여줘요. 보니까 런치가 45,000원이고 디너가 80,000원짜리입니다. 되게 비싸요. 그래서 저는 별 생각 없이 이야 여기 비싼 곳이네 이러니까 인연 하는 말이 저는 양심상 그래요. 이런 곳에 다닐 땐 디너는 부담스러워 잘 안 가죠. 우리 런치 먹으러 가요 라며 눈웃음을 칩니다.
좋지요. 다음에 먹으러 갑시다. 제가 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첫 만남이고 하니까 지금 먹은 건 반반씩 계산하죠. <laughs> 이때 한 14만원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인연이 갑자기 당황을 합니다. 그리고 밑도 끝도 없는 체크카드 드립을 시전해요. 아내는 인연이 허둥지둥 하면서 저한테 했던 말, 그걸 압축한 겁니다. 통장에 돈이 없어서 체크카드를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 얼마 전에 폰 잃어버려가지고 새 폰 사느라 가지고 있는 돈 다 써서 없어. 그리고 CMA 통장에 돈이 있는데 지금은 결제를 못해요. 어쩌고저쩌고 나블나블 블라 블라. 일단 땡땡씨가 먼저 계산하면 나중에 계좌로 돈을 보내줄게요. 라고 합니다. 이야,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는데 꾹 참았어요. 그리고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시고 그러면 대신에 명함이라도 한 장 주세요. 이러니까 요즘에 명함 같은 거 갖고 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냐며 성질을 내요. 또 화를 냅니다. 이 또라이가. <laughs> 사실 그래요. 만남 중간에 제 마음이 바뀌긴 했었지만 처음부터 아예 그냥 제가 쏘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이씨 내가 당했구나 뭐 이런 기분은 그렇게 크게 들진 않았습니다. 다만 나이 30에 멀쩡한 직장까지 가지고 있다는 이 여자가 이렇게 대놓고 꽃뱀질 아니 뭐 거지질 여튼 이런 거 하는 걸 보니까 씁쓸하다고 해야 하나 여튼 기가 찼어요. 그리고 여기서 뭐 더 따져봐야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용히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계산이 끝난 후 계좌를 불러달라길래 톡으로 보내줬죠. 그랬는데 진짜 농담 아닙니다. 저희 둘이 헤어지자마자 혹시나 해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톡 사진이 안 보입니다. <laughs> 제 번호랑 톡 전부 다 차단한 거였어요. 이야, 정말 얼굴이 평범해서 성격이라도 좋은 줄 알았더만 완전 개소름이었어요. 정말 이런 여자는 빅엿을 제대로 한번 먹이고 싶은데, 아니 근데 이건 뭡니까? 신종 거지예요? 뭐야? 내가 너무 세상을 너무 착하게 살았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은 건가? 뭐야? 마음 같아서는 폰 번호 확 까버리고 신상 털어가지고 개망신을 당하게 해주고 싶지만 또 그거는 범죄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냥 대략적인 정보만 공개하겠습니다. 그 신종 거지녀와 관련된 단어가 이거예요. 판교, IT회사, 경영지원, 재무, 박땡윤, 이건 아마 가명 같습니다. 그레이스, 리비앙 로즈, 미식가, 사시미 좋아함, 눈 큼, 검은색 바탕에 골드로 된 배트걸 티, 검은색 진치마, 통통해요. 통통한가 봅니다. 청담동 맛집, 분당에 살고 있습니다. 노트 10 레드. 아유, 이 호구. 댓글 1번. 멀쩡한 남녀가 왜 그런 걸 하겠냐고. 철없는 20대도 아니고 30 넘어서 어플이나 하고 있다니 에이그 불쌍하다. 2번. 정상적인 여자들은 지인 소개팅을 받지 익명성으로 위험한 저런 소개팅 어플 따위 안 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남녀 성비가 매우 안 맞죠. 그래도 너 같은 놈들이 하도 들이대고 그러니까 공주병에 걸린 그 또라이들은 참 많이 있어요. 정상적인 여자 당연히 없죠.
심지어 남자 만나서 밥만 얻어먹고 다니는 생계형 어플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지한 만남을 원한다면 이런 데가 아니라 그냥 결정사를 가요. 거기가 훨씬 나아. 그래. 3번. 뭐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본 적 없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말하는 거지. 앱으로 만나가지고 잘 살고 잘 사귀고 결혼까지 하는 사람도 여럿 있는데 말이죠. 뭐 어플로 만났다고 막 무조건 색안경부터 끼고 보는 것도 웃긴 거예요. 주변에 한번 물어봐요. 소개로 만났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알고 보면 어플로 만난 사람들 제법 있을 겁니다. 다만 보통 사람들 편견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것뿐이죠. 대댓글. 그러니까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어플은 무조건 나쁘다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댓글 2. 이건 쓴이에요. 아이씨, 내 친구가 어플로 잘 됐어요. 그래서 추천해가지고 나도 만나본 건데 아이씨, 내가 재수가 없어서 그런 건가? 잘못 걸린 것 같아. 아이씨, 짱나네. <laughs> 저런 걸 전문용어로 기생이라고 하죠. 기생. <laughs> 참 호구들 많아. 아유, 참 어쩌면 좋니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조심합시다.